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는 지하철을 타고 홍대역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신방화역 마곡나루 또 에스컬레이터. 마곡나루에서 공항철도를 타고 홍대역을 가야 돼요. 지금 이제 전철이 오네요. 네, 바로 한 정거장 후에 갈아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내려야 돼요. 예. 길어, 길어. 자, 이제 또 환승을 해야 돼요. 그게 아니고 오른쪽 또 에스컬레이터. 네, 저도 지금 마곡나루에서 환승을 위해 지금 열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마곡나루에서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그리고 홍대 입구 딱 두 정거장만 가면 홍대에 도착을 합니다. 자리가 없어서 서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한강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강. 홍대 입구에 드디어 홍대 입구에 도착을 했어요. 어허, 계단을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죽겠다. 9번 출구로 나가야 돼요. 9번 출구. 드디어 홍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야, 역시 홍대는 좋아요. 오호. 자, 아무튼 신방화역 9호선에서 와, 여기 홍대 입구역까지 지하철을 타고 지금 와봤습니다. 아무튼 저희 정진욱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